김가빈 구단 아주 침착하게 응수합니다. 백일 멘트는 그냥 아예 무시를 합니다.
네, 차분하게 받아내네요.
신경 많이 썼지. 백 일이라서 응. 향수도 두 번씩이나 뿌렸어.
두 번? 손목 줘봐. 냄새 안 나는데?
거기 말고.
아! 이상하 칠 단 첫 번째 스 찬스!
아, 정말 더럽네요. 하지만 이래야 이상하 선수 아니겠습니까? 이상하 선수다운 대담한 한수입니다.
음, 어디?
아, 김가빈 구단 순수한 척 상황 면피.
아, 확실히 내공이 있네요. 저러면 남자가 할 말이 없죠.
이상하 칠 단 다음 수는 어떤 수가 적절할까요? 한번 수읽기를 해볼까요?
네, 아, 만약 이상하 칠 단이 고추라고 대답한다면 바로 변태새끼라는 수가 들어올 수도 있겠고요. 뭐 아니면 그 애매한 대답들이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목덜미라고 대답한다면 완전히 의미 없는 행마겠죠.
그나마 뭐 바지가생이 정도가 적절한 타협점으로 보입니다.
아, 네, 그렇습니다.